내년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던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가 당의 총선 승리를 위해서라면 어떠한 대결도 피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문 대표는 일일 부산시 의회에서 열린 부산국제영화제 특별지원을 위한 기자간담회에서 최근 혁신위원회가 부산 출마를 촉구한 것과 관련해 우리 당의 총선 승리에 도움이 된다면 저는 어떤 지역에서 어떤 상대와 대결하는 것도 피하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과거 불출마를 선언했던 것과 관련해 다음 총선에서 전국적으로 당을 지원하려면 제 자신은 국회의원을 한 번 더 하겠다는 욕심을 버리겠다는 게 바람직하다고 판단해 불출마를 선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혁신위가 전직 대표들의 사지 차출론, 용퇴론을 거론한 것과 관련해선 전임 대표들은 이미 아주 중요한 지역에서 어려운 역할을 하고 있다며 특히 정세균 전 대표는 지난 총선에서 쉽게 당선될 수 있는 고향을 버리고 서울 종로에 도전해 당선됐다. 저도 혁신위의 요청대로 더 헌신할 마음가짐이 돼 있다고 답했습니다. 김한길 전 대표가 이날 혁신위의 활동을 비판한 데 대해 혁신위에 대한 여러 의견이 있을 수 있다며 공천개혁이 혁신의 전부가 아니고 그보다 더 중요한 혁신은 우리 당의 단합이고 통합인 만큼 그런 방향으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뜻으로 말한 것으로 이해하고 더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원유철 새누리당 원내대표가 선거구 획정을 위한 이 플러스 이 회담을 제안한 것과 관련해선 여야 대표가 안심번호 국민공천제를 합의를 했는데 지금 돌아서자마자 새누리당이 그 합의를 뭉개고 있다며 합의가 제대로 이행될 수 없는 현재 상황에서 그에 대해 아무런 약속도 없이 또 돌아서서는 다른 회담을 하자고 제안하고 있으니 어처구니 없다는 생각이 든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제 회담을 하려면 기존의 합의를 제대로 이행하겠다는 확실한 다짐이 필요하다며 합의하면 그 합의가 틀림없이 이행될 것이라는 청와대의 보증 같은 것이 필요한 것 아닌가. 대통령과 청와대가 우리 헌법의 삼권 분립이라는 우리 헌법의 근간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했습니다.